해결의 길에 태어난 이들은 세상에 종사해서 하루하루의 생활에서 맞닥뜨릴지 모르는 다양한 문제나 이슈에 대한 해결책을 능동적으로 모색해야 합니다. 때때로 삶의 가혹한 현실을 지나치게 알아채는 민감한 이들은 활동을 위한 욕구를 느낍니다. 이를 더 활성화하려면 이들은 비관론을 내려놓고 낙관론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다양한 상황에 자신을 투신해서 창의적인 해결책을 공들여서 만들어내는 이들은 결과적으로 자신을 상당한 경력적 성공으로 이끌지도 모르는 물류계획과 대인관계에 능숙해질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의 가장 위대한 도전은 자신의 내면에서 탈바꿈되어야 하는 모든 것을 마음, 몸, 영이라는 모든 수준에서 다룸으로써 자신의 기술을 자기 자신과 내적 삶에 적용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이들은 혼이 충만한 사람입니다. 창조적이고 상상력이 풍부하며 남모르게 낭만적인 이들은 물질 세상이 제공하고 있을 아름다움과 심미적 쾌감을 위해 물질 세상을 지향합니다. 예리하고 분별하는 취향을 타고난 이들은 고상한 것, 특히 음악을 사랑합니다. 느낌 지향적일 뿐만 아니라 감수성이 예민한 이들은 세상을 위험한 곳으로 보므로 세상에서 숨어버리는 경향이 있고 자주 단독자가 됩니다. 이들은 자신의 집을 마치 삶에서 벗어난 안식처로 기능하는 가장 선호하고 아름다운 것들로 채워서 견고한 요새로 만듭니다. 공상적이며 바라는 듯한 사고방식이 되기 쉬운 이들은 쉽게 상처받고 모든 무시를 괴로워하면서 빈번히 자신에 대해 사로잡힙니다. 무언가 삶은 고통에 관한 것이다고 어떤 점에서 고통은 지고한 힘에 대한 헌신을 예시해준다고 이들을 확신시켜왔습니다. 이런 힘을 불가피한 것으로 보므로 이들은 기이하게 수동적입니다. 예전의 경험에서 단념과 항복을 학습해온 이들은 좋든 나쁘든 자신에게 닥친 것을 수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들은 갈등을 싫어하며 자신의 이슈를 다루어 가기보다는 즐거움과 아름다움에 빠지기를 선호합니다. 이들의 위험은 이들이 물질주의라는 소용돌이에 사로잡혀서 자신에게 안락을 주는 것들에 필요한 돈을 벌기 위해 자신의 창조성을 희생하는 것입니다. 자주 사람들은 더 나은 쪽으로 변화를 일으키기 위한 이들의 역할에 대해 기이한 거부를 발견합니다. 이들은 고통에 대한 애착을 내려놓고 자신의 문제를 다루는 것에 능동적으로 종사하는 법을 체득해야 합니다. 긍정적이 되어 뭐든지 가능함을 깨닫고 할 수 있다는 접근법을 개발하는 것이 이들의 핵심 공부입니다. 이들의 목표는 기꺼이 소매를 걷어붙이고 어떤 문제라도 해결책을 찾아내기로 마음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어떤 이슈에 달려들어 그것을 해결해서 그것에서 해방될 수 있을 때만 이들은 참 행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게다가 이들은 모든 이슈에 대한 완벽한 해결책을 성취할 때까지는 전부를 걸고 쉼없이 나아가겠다는 결단을 일정 정도 불러내야 합니다. 이들이 자신의 속마음을 숨김없이 드러내기가 쉽다는 점은 주목돼야 합니다. 더 수수께끼 같은 겉모습, 쉽게 말하자면 포커페이스를 개발하는 것이 이들의 목적 성취에 무한하게 도움될 것입니다. 확실히 내향성인 이들은 자연스럽게 모든 종류의 퍼즐에 매료되고 사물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파악하기 위해 몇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특히 기술적 특성의 문제에 관심 있는 이들은 작동 매뉴얼을 자세히 살펴볼 줄 압니다. 만약 이들이 이러한 타고난 역량 일부를 발휘해서 작업과 관계에 적용한다면 참으로 뛰어난 문제 해결사가 될 잠재력이 있고 어떤 혼돈 상황에도 뛰어들어 그 상황을 정리해서 바른 결론이나 최적의 활동 코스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들 중 다수가 다량의 정보와 실행 계획을 종합하는 데 능숙해질 것입니다. 이들은 자신의 발견과 계획을 타인들에게 효과적인 방법으로 전달해야 할 것이므로 말하고 쓰는 기술에 공들여야 할지도 모릅니다. 자신의 마음을 예리하게 하고 일에 대한 장인 같은 접근법을 개발하는 것도 이들에게 도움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자신의 혼이 충만한 면을 무시하지 않아도 됩니다. 사실 해결책을 찾을 때 이들에게 창의적인 돌파구를 제공하는 것은 자주 이들의 영적이고 직관적인 강점일 것입니다. 해결책을 창조하고 실행하는 데 필요한 기술을 달성하는 과정의 많은 부분이 일터에서 일어납니다. 이들은 대개 책임이 커지는 위치로 이동하도록 요청받습니다. 자신이 선택한 분야에서 명성을 얻은 이들은 타인에게 이바지할 때 성취감을 찾을 가능성이 더 높다는 점을 상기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효율성을 창조하고 장애물을 통과하는 것은 더 훌륭한 선을 위해 의도됩니다. 마음에 더 큰 목표를 담아두면서 적확한 겸손을 유지하기를 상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들 중 다수는 모든 이에게 이득을 주기 위해 조용히 자신의 이론을 통해 골똘히 생각하고 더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창조하면서 학계와 비즈니스의 무대 뒤에서 발견될 것입니다. 비록 이들이 정말로 작업에서 문제 해결 능력을 완벽하게 하는 경향이 있을지라도 바로 그 기술을 자신에게 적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이들 중 일부는 자신의 성격 중 부정적인 것과 같은 어떤 측면이 이제는 유용하지 않은지를 확인하기 위해 오랫동안 가혹하게 살펴보고 그 측면을 더 나은 상태로 탈바꿈시키거나 자신의 꾸며냄에서 그 측면을 완전히 없애기 위해 작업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이들 중 다수는 어린 시절의 사건에서 생기는 패턴이나 문제를 해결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비록 자신이 해결해야 하는 것이 트라우마일지라도 이들은 자신의 이슈를 다뤄야 합니다. 더 형이상학적으로 말하면 이들 중 일부는 과거 삶에서 유래된 부정적인 카르마를 해결하기로 선택할지도 모릅니다. 건강 이슈를 다루는 것 또한 이들에게 중요할 것입니다. 이들은 남들보다 더 감정적인 혼란이 초래하는 질병에 걸리기 쉽습니다. 자신의 느낌을 억누르는 것은 위통, 요통, 두통 및 기타 질병의 원인이 될지도 모릅니다. 이들은 건강 경고를 무시하는 경향이 있을 뿐만 아니라 건강한 습관을 개발하기보다는 내키는 대로 하기를 선호합니다. 약물 남용에 대한 그리고 일벌레와 같은 다른 의존성에 대한 방어가 여기에서 적절할지도 모릅니다. 따라서 문제를 해결하는 이들의 접근법을 자신의 마음 마이너스 몸 마이너스 영에 똑같이 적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들은 천성적으로 단독자이지만 이들에게 가장 중대한 공부를 위한 호된 시련의 무대는 빈번히 그렇듯이 대인관계의 영역입니다. 이슈를 다루고 싶지 않아서 내면의 삶이나 내면의 성소로 후퇴하기를 대개 선호하는 이들은 친밀한 관계에서 변덕을 부립니다. 필연적으로 이들은 자신이 감당할 몫 이상의 어려운 사람을 끌어들이는데 얽매이는데 이는 단지 이들에게 협상과 갈등 해결에 관해 터득할 충분한 기회를 확실히 주는 우주의 방식일 뿐입니다. 일터에서 맞닥뜨리게 되는 각양각색의 개인 및 관계 유형도 또한 성장에 특히 유용할 것입니다.
이들은 자신을 고립시키는 경향이 있으므로 사람들과 접촉을 유지하기 위해 열심히 작업해야 합니다. 우정은 이들에게 감정적 투자가 가장 생산적인 영역입니다. 이들에게 인생 동반자가 있든 없든 간에 친밀한 벗의 소수 동아리를 이루는 것이 대체로 충분합니다. 이들에게 가장 좋은 사람은 너무 쉽게 이들을 자유롭게 하지 않을 외향적인 유형입니다. 풍요 속에서 낙관적이고 진취적인 사람들로 이들을 둘러싸는 것은 이들에게 같은 에너지를 촉진할 것입니다. 젊은 시절 이들의 연애사는 수명이 짧고 고도로 열정적이기 쉽지만 장기적으로는 생산적이거나 의미심장하기가 좀처럼 어렵습니다. 이들의 낭만성과 민감성 때문에 헤어짐에서 가장 충격받는 상황에 처하는 이는 대체로 동반자가 아니라 바로 이들입니다. 궁극적으로 이들은 홀로 남게 할 뿐인 더 이상적이며 덜 현실적인 선택에 홀리기보다는 상호 존중과 주고받기에 기초한 성숙한 관계를 형성하는 데 능숙해질 것입니다. 최종적으로 분석하자면 지속하는 발전을 위한 최고의 기회를 이들에게 제공하게 될 것은 바로 누군가와 동거하면서 일상생활에서 협상하기, 그리고 일상의 허드렛일과 활동을 공유하기입니다. 푸시케 사이키의 신화는 해결의 길을 가는 이들을 우리에게 상기시켜줍니다. 그리스 신화에서 푸시케는 심령과 그녀의 여정을, 즉 고통에서 의미로 탈바꿈시키는 것을 상징합니다. 사랑과 관계의 신인 에로스와 사랑에 빠진 푸시케는 그녀가 사랑하는 연인과 결합하기를 허락받기 전에 네 가지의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임무를 부여받았습니다. 첫째는 그녀가 구별력을 배우도록 여러 종자를 구분해내는 것입니다. 둘째는 그녀가 용기를 갖도록 숫양의 황금털을 획득하는 것입니다. 셋째는 감정적이고 영적인 삶을 다루는 능력을 상징하는 지하세계의 스틱스강에서 강물을 고블렛에 채워오는 것입니다. 넷째 임무는 지하세계로 가서 여신 페르세포네에게 아름답게 해주는 연고를 요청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내면 깊은 곳으로 가는 여정에서 획득한 지혜를 대변하는 이 마지막 과제는 푸시케에게 가장 힘든 일로 보였는데 처음에는 두려웠던 그녀는 높은 탑으로 후퇴했습니다. 결국 모든 임무를 완수하고 자신의 연인과 합일하게 된 푸시케는 삶과 성숙한 관계 모두의 새로운 접근법을 예고했던 것입니다.